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. 이것이 이혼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말씀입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우리는 이 말씀을 율법주의자들처럼 받아들여서는 또 안 돼요. 율법처럼 이제 꼭 지켜야 된다라고 절대 이혼은 안 돼! 이래서는 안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알코올 중독 남편에게 아내가 학대를 받고 있어요. 하루하루 사는 게 지옥이에요. 생명의 위협도 느끼고 있어요. 그런 처지에 있는 여성에게 그래도 이혼은 안 돼. 주님께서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라고 하셨으니까, 그러니까 참고 살아라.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이것은 아까 그 말씀을 하신 그 주님의 마음을 정반대로 이해한 거예요. 주님께서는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이 말씀하신 그 문장 규정이 아니라 마음이 있는데 이건 반대라는 거죠. 무슨 뜻이냐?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이혼증서를 써주면 이혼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모세의 법이에요. 그런 율법이 있으니까 그 모세의 계명을 악용을 해가지고요, 이혼증서 한 장 딱 써주고 나서 아무렇지도 않게 아내를 버려버리던 당시의 유대인 남자들의 횡포, 그 횡포를 막기 위해서 책망하시면서 주신 말씀이에요. 모세가 너의 그 완악함 때문에 이혼증서 써주면 이혼할 수 있다라고 했지만은 원래 하나님께서는 한 몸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아내를 버려서는 안 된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아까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라고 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말씀은 누구를 위해서 하신 말씀이에요. 그 계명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말씀하셨냐라고 하면요, 억울하게 버림받고 고통당하는 여인들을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. 그렇다면 이제 다시 모세는 왜 이혼증서를 써주면 이혼할 수 있다고 했느냐? 모세는요, 남편이 아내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. 그러면 계속해서 그 집에서 남편의 구박을 받고 미움을 받고 때로는 학대까지 받으면서 힘들게 그렇게 살게 되는데, 그러지 않고 그 아내가 새 출발을 할 수 있도록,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? 이 여인이 간음을 해서 버림받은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확인해주는 증서예요. 이해하셨어요? 그 증서를 써주면은 이 여인은 적어도 정절에 대해서는 의심받지 않잖아요. 그럼요, 다른 남자에게 가서 재혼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새로운 삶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모세가 이거 써주고 이혼하는 것을 허락했던 거예요. 역시 여러분, 누구를 위해서 모세는 이혼을 허락한 것입니까? 이거. 그렇죠, 여러분. 남편의 횡포에서 계속 고통당할 수 있는 그 여인을 위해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허락한 거거든요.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. 그러므로 이렇게 어떤 사람이 이혼을 해서 법적으로 보호를 받지 않으면은 위험한 상황이다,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하면요, 이혼하도록 하는 거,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과 맞아요.